세종FM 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십니까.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김보성 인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는 휴가 기간인 분들이 많으시죠. 벌써 삼십 년 정도가 지났는데요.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도 이맘때쯤이면 시골인 저희 집 앞 도로까지 피서객 차량으로 붐볐었는데요. 그때나 지금이나 여름 휴가철은 왠지 마음을 들뜨게 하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라는 유명한 카피 문구도 생각나고요. 아무쪼록 이번 한 주 또 다가오는 휴가 기간을 기다리는 모든 분들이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네, 변함없이 건강상담 시간 지켜주신 분 반가운 분 모셨습니다. 세종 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은 여름휴가 계획 있으신가요?
아직 없습니다. <laughs>
<laughs> 아직도 안 짜셨어요?
뭐 올해 뭐 그렇게 번거로운 일도 없고 해서 뭐 휴가 갈 의미도 별로 없는 것 같고요.
네. 네, 그래도 가족들이 좀 원하지 않나요?
그렇네요. <laughs>
<laughs> 가족들을 생각해서라도 한번 계획을 짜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 요즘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요.
네.
온열 질환 환자들이 많이 늘어난다는 뉴스도 봤는데요. 오늘 질문도 관련된 내용입니다.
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며칠 전에 낮 기온이 삼십 도가 훌쩍 넘는 날이 날에 그 야외에서 집 주변 정리를 좀 했는데요. 집에 들어오니 어지럽고 속이 메스꺼워서 구토가 났습니다. 그동안 살면서 이런 적이 없었는데 더위를 먹은 것 같았어요. 이런 걸로 병원에 가야 하나 싶긴 한데 며칠 정도가 지나도 증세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질문 남기셨는데 좀 연세도 있으실 것 같긴 해요. 네.
네. 더위를 먹은 것 같다. 그죠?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네, 더위 먹었다라는 게 사실 안 먹어본 사람은 잘 모를 것 같긴 한데, 네, 저 역시 더위 먹어본 적은 특별히 없는 것 같거든요.
음. 없습니까?
네.
어렸을 때 뭐 수영하러 다니잖아요. 여름에 뜨거운 날.
네네. 그렇죠.
그 수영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보면은 또 더워. 그래서 다시 돌아가. <laughs>
<laughs> 맞아요. 그렇죠.
그러고 그 오다 보면은 그 이제 옹달샘이 있었어요.
네네.
그래서 그 옹달샘 물 먹고 또 다시 가고 그러다가 또 다시 돌아가서 수영하고 그렇게 해서 더위 먹은 적이 있었습니다.
아. 네. 그러다가요.
<laughs> 네.
아, 왔다 갔다 계속 하다가, 네.
아, 그리고 이제 물이라는 게 그 이제 염분이 많이 빠져나가는데 땀으로 아, 그거 부-, 보충 없이 그냥 물만 집어넣다 보니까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좀 어지러움증이 생기는 건가요?
음, 그렇죠. 이분 증상이 지금 보면은 어지럽고 구역질이 나고, 그죠?
네. 네네.
이런 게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전에 저희들 방송에서 그 메니에르병인가? 뭐 그 귀, 어, 귀에 대한 거 할 때 그때도 뭐 어지럽고 뭐 이런 증상이 있었잖아, 그죠?
네. 그렇죠.
현훈, 오심, 구역 뭐 이런 거.
네.
근데 이게 같은 발음인데 우리가 밤 하면은 어, 먹는, 먹는 밤도 있고, 그죠?
네. 밤 하면은 낮밤 할 때 밤이고, 예. 먹는 밤은 밤이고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어지러움, 오심, 구역도 발음은 같은데 이 이런 병 저런 병에서도 이런 증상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예. 네. 아.
다른 뜻으로 사용한다는 얘기죠.
네.
비슷한 의미로 이열치열이라는 거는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이열치열, 열로 열을 다스리는 거죠.
네. 네.
네.
그건 어떻게 이해하고 계신가요? 이열치열. 음,
저는 그러니까 이열치열이란 얘기하면서 삼계탕 먹고 하잖아요.
그렇죠.
더운 여름에.
네.
그래서 땀을 쫙 빼서 오히려 열을 식혀주는, 네, 땀으로 열을 식혀주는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네. 어, 그렇죠. 그런 의미도 있죠.
네.
그 땀으로 열을 식혀줄 정도로 내 내부에 힘을 키워준다는 의미거든요.
아, 그렇군요.
우리 여름 몸의 특징을 보면 겉은 뜨거워지고 사실 속은 차가워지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그 자연하고 비슷합니다.
네.
자연하고. 그리고 저기 뭐 심층 해양수, 해양수랑도 비슷하고 속으로 들어가면은 더 차가워지죠.
음. 네네. 네.
해양수도. 그래서 그 삼계탕이나 뭐 이런 여름 보양식 같은 게 위를 따뜻하게 해주고, 어, 그래서 밖에 있는 열과의 그 뭐라 해야죠?
네.
온도 차이?
네.
그거를 극복시켜 주는 거죠. 그거를 네, 이열치열이라는 거는 그런 의미가 아닌가.
아, 그런 의미군요.
오늘 방송에서도 이상기후, 고온 증상, 그죠?
네.
이런 걸로 이제 고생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 이 방송도 그런 의미, 이열치열의 그런 의미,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 뭐 폭우도 생기고 폭염도 생기고 저기 뭐 지중해 그 근처에 보니까 요새는 뭐 산불 같은 것도 많이 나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그죠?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이게 이열치열 개념으로 볼 때 어떤 식이냐면, 어, 이 열현상 이거를 잘 이해하는 거, 잘 이해하면서 내가 지금 굉장히 무더운 날씨에 속에 있지만 내가 거기에 빠져들지 않는다는 거지.
네.
<laughs> 그냥 바라본다는 거죠.
음, 네. 네.
아, 덥구나. 바라볼 수 있는.
예.
음, 제가 설명을 잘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해를 못 하신 것 <laughs>
<laughs> 그냥 덥구나라고 한 거는 약간 삼자적인 입장에서 네, 그렇게 바라봐 주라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아, 내, 내가 지금 더워하고 있구나.
네. 네.
아, 그리고 내가 지금 불안해하고 있구나.
음.
우리가 이러다가 지구가 진짜 쫄딱 망하는 게 아닌가.
네.
응? 내가 지금 불안해하고 있구나 하는 거를 바라보는 것 자체가 이열치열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 푹 빠지지 말고 스스로 자각하고 아, 이걸 어떻게 컨트롤할 것인가, 제어할 것인가를 생각하라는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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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가지 말고.
네.
이제 이 방송 말미쯤에는 아마 왜 우리가 지금 끌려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아마 간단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음, 그 열, 한 삼십 도 이상이 넘는 그 야외에서 활동을 하신 거잖아.
네.
그죠?
그렇죠.
그 열이 이 분의 그 기운, 기운을 사실 이겨낸 겁니다.
음. 네.
그거를 이제 우리 한의학에서는 열상기, 열이 기운을 상하게 한다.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열에 대항해서 이 분의 그 몸에서 그 기운이 대항하다 보면 기운이 소모가 되겠죠.
네. 그렇죠.
우리가 저 코로나 한참 심할 때 보면은 코로나랑 싸우다가 막 고열이 올라가고 그러다 결국은 지잖아요. 그죠?
네.
지면서 이제 뭐 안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하고 이제 그러는 건데, 그런 식으로 이제 기운을 많이 소모하다 보면 그 기운이 약해지겠죠.
네.
뭐 그 전자제품으로 말하면 뭐 배터리 같은 게 소모가 되는 거죠. 그죠?
음.
음. 어, 그런데 이제 기운만 소모가 되는 게 아니라 그 기운을 받쳐주는 혈액, 혈액이면 혈액, 피면 피, 어, 이것도 소모가 되죠.
네. 네.
그래서 아마 이분은 아마 뭐 살짝 땀이 나면서 식은땀이 난다 그러나, 아, 그러면서 아마 맥도 아마 조금 떨어졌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추측해 보면. 이거를 이제 뭐 그 의학용어로는 뭐 일사병 그러는데, 사실 일반 분들이 일사병 하면은 막연하거든요. 일사병이 그냥 뭐 밖에서 햇빛을 많이 쬐다가, 어?
그렇죠.
뭐 그런 거구나.
예전에 뭐 중동에 가서 노동자로 계셨던 분들, 이런 분들 일사병 앓으시는 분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그렇게 흔하진 않은데 네, 요즘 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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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유럽에서도 보면은, 어, 유럽 날씨가 여름이나 겨울이나 그렇게 뭐 급격하진 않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최근에 이제 급격하다 보니까 전에 그 적응돼 있던 몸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못해서 뭐 사망에 이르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겠네요. 네네.
마찬가지로 말씀하신 대로 저희도 그렇게 기후변화가 사계가 뚜렷한 대신 이렇게 뭐, 뭐 롤러코스터 타듯이 <laughs> 그죠?
그러진 않는 않았는데 네네.
어, 안 왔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 우리 한반도에 살고 있는 분들의 그 인체도 뭔가 이렇게 새로운 환경에 지금 이제 적응을 해야 되는데 여러모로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의사항을 일단 잘 숙지하셔갖고 이걸 또 적응을 해야죠. 그죠? 우리가 이게 이상기후 현상을 해결할 때까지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날이 올까요? 네. 걱정됩니다. 네.
아마 이제 이런 말씀을, 음, 제가 이제 이 질문을 보고 느낀 거는, 아, 이 질문이 참 시의적절하고 이런 방송을 조금 더 좀 많이 해서, 그죠?
네.
어, 저희들 스스로도 아니면 이 방송을 듣는 분들도 우리가 저기 이상기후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지혜가 생기는 계기를 좀 마련했으면 합니다.
네. 네.
온도와 우리 몸에, 우리 몸의 이제 반응, 이거를 이제 고려해 볼 때 산성도를 조금 알아두시는 것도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그렇죠, 그렇죠.
알칼리성, 산성. 네.
그 산성도의 기준은 뭘로 잡아놓은 거죠?
물로 잡은 거니까요.
그렇죠.
네.
수소 이온 농도.
네.
어, 수소 이온 농도를 이제 한 건데, 수소라는 거는 우리 자연계의 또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또 원소죠.
네.
거의 자연계 한 칠십오 퍼센트가 분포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어, 그 수소 이온 농도를 따졌을 때 말씀하신 물이 완전히 그 중성, 중성으로 이제 표준으로 돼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물이 그래서 그 폐하라고 표시하죠.
네.
산성도를 할 때 폐하가 중성이 한 어느 정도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칠 네.
정답.
그렇죠. 네.
<laughs> 그러니까 십사까지 있다는 거죠. 그죠? 이 수치가.
네.
그래서 자, 그러면 우리 몸, 몸으로 이제 국한시켜서 보면 그 시간에 따른 이 산성도가 변합니다.
네. 네.
자, 어렸을 때는 어디에 가까울까요? 산성, 알칼리성.
알칼리성에 가까웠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약알칼리.
네.
그러다가 이제 커가면서 성인이 되고 하면은 약산성이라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 산성이라는 건 어떤 의미로는 우리가 자연계나 뭐 인간관계 이런 데 있어서 관계를 형성해 나가고 그거를 또 해결하고, 어, 하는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고 보거든요.
네. 음.
그러면 나이가 들면은 어떻게 될까요?
나이가 들면 더 들면요.
네.
산성에서 더 심해지나요?
그렇죠.
네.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음, 그리고 아까 이제 처음에 이제 산성과 열을 조금 연관시켜 보는 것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들면은 이제 불기운이 좀 우세진다고 했잖아요. 그죠?
네.
물기운이 많이 줄어들고, 음, 그거랑도 어느 정도, 어, 좀 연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몸의 장소에 따른 그 산성도를 한번 볼까요? 그러면 어, 먼저 그 바다, 바다는 그 산성도가 한, 산도가 한 어느 정도 될까요?
바다요?
네.
바다는 산성도가 좀 낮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소금이 있으니까, 그죠?
네네.
염료, 염료가 있으니까 한 팔, 팔 점 일에서 팔 점 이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네.
음, 음, 우리 몸에 그 장소에 따른 걸 보면, 어, 산도가 가장 높은 곳은 어딜까요? 역류성 식도염 뭐 그래갖고 뭐 위산 분비 들어보셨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아, 산 위산 분비면은 위 위장 쪽이겠네요.
예. 그렇죠. 위는 보면은 그 모든 뭐 음식이 들어가면 다 녹아버릴 정도로 산도가 높아서 폐하가 일에서 이 정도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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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일에서 이.
네.
강산성이죠. 강산성. 그죠?
그렇군요.
음. 뱀이 먹이를 저기 삼킬 때 보면은 어떻게 삼키는지 보셨나요?
네. 통째로 삼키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
네.
그렇고 뭐 보면은 뭐 발굽 있는 그 뭐라 해야죠? 뭐 사슴이나 뭐 이런 것도 보면은 그거 뭐 거-, 개의치 않고 그냥 통째로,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산도가 얼마나 높겠, 높겠다는 거예요.
삼켜 버리죠.
그죠?
아, 그러니까 그 안에서 다 삭혀 버리는 거군요.
음. 그렇죠.
네.
뱀은 그러니까 뜨거운 동물로 우리가 인식하고 그 십이지지에서도 그 가장 더운 그 몇 월 달이죠?
네.
아, 일, 이, 삼, 인묘진, 삼, 사, 사월. 아, 여름이 시작하는 그 사월, 음력 사월.
네.
그러니까 단오가 있는 달. 그죠?
네, 네.
가장 더운 달.
음.
그 달에 저기 그 뱀 사자를 넣거든요.
네. 원래 냉혈 동물인데 뜨겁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네. 냉혈동물인가요? 뱀이?
뱀은 냉혈 동물에 들어가는데 그 성질은 또 뜨거운 성질로 보는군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렇군요.
<laughs>
<laughs> 해서 보면은 그, 그 산도가 그 위가 가장 절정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입이나 피부 쪽으로 이렇게 나올수록 약알칼리, 아, 약산성, 약산성.
네. 음. 네. 네.
어쨌든 외부와 연결되는 곳이니까.
음.
그 다음에 장 속 깊이 들어가면 소장이나 대장 쪽으로 가면은 그 알칼리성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대장 쪽에서 보면 바다하고, 바다와 거의 비슷한 폐하 한 팔 정도, 팔 점 사?
아.
아, 그 정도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이 위를 보면은 모든 음식을 집어삼켜서 거기서 이제 소화를 시키잖아요. 그죠?
네네.
소화를 시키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투쟁이 가장 극렬한 곳?
음, 그렇군요.
아, 네네. 그래서 아, 위가 우리 몸에서는 뭐 우리 사회적인 현상 중에 뭐 자본주의 정글 그러잖아요. 그죠?
네.
아, 가장 유사한 곳이 위구나. 어, 왜 이제 자본주의 정글이라는 말을 왜 말씀드렸냐면은 오늘날 이 우리 그 지구나 대기나 어, 자연이나 이렇게 열화 현상이 우리 자본주의 정글의 그 어떤 하나의 어, 결과물일 수도 있거든요.
네.
음.
그 다음에 그 우리 몸에서 나는 물, 물을 그 산도를 이렇게 보면은 침, 이거 타액 있잖아요.
네.
그죠?
네.
타액이 그 물의 그 산도하고 비슷합니다. 칠.
아, 그런가요?
약간, 네네, 중성이고요. 그 땀, 땀은 산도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 땀은 산도가 좀 낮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어, 약, 저기, 산성, 산성이고요.
네.
눈물은 약알칼리, 그 다음에 혈액, 혈액은 어느 정도 될까요? 혈액.
혈액은 물과 비슷하지 않을까.
비슷하죠.
네.
비슷하고 약간 약알칼리 쪽으로.
네. 약알칼리요.
그렇죠. 한 칠 점 사.
네.
근데 이제 우리 몸이 이제 혈액, 혈액으로만 되는 게 아니라 세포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세포도 약알칼리, 혈액하고 비슷하다고 합니다. 음.
네.
그 산도 변화가 제일 많은 우리 그 몸의 물 현상 중에서 소변.
음.
소변은 산도가 오 점 오에서 칠 점 오 사이 정도 이렇게 진폭이 좀 큰 걸로 나옵니다.
네.
물론 그 눈물 같은 경우도 이제 약알칼리 한 칠 점 사 정도 된다고 했지만 슬플 때 흘리는 눈물과 <laughs> 분노에 찬 눈물은 좀 다르다고 합니다.
예. <laughs> 아, 그래요.
네.
신기하네요. 네.
네. 그 슬펐을 때 흘리는 눈물은 신맛이 난다고 하고요.
네.
어, 신맛이 난다면은 온도가 그렇죠.
산도가 높다는 거죠. 네.
어, 그 다음에 분노에 찬 거는 약간 쓰고 짠맛이 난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때는 그 물이 증발해서 분노하다 보면 화가 있으니까 그죠?
네.
물기가 마르겠죠. 그래서 이때는 이제 물이 증발해서 이제 그렇다고 합니다.
음. 그렇군요.
해서 이분 같은 경우는 초기 증상이거든요. 사실 이 정도면 초기 증상이고, 근데 이게 계속 낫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그 보충을 하셔야지 아마 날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보충이 필요한가요?
예, 젊은 사람들 같으면 이제 기혈순환이 원활하니까 뭐 하룻밤 잘 자고 뭐 잘 드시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소위 말해서 아마 이때는 좀 약에 가까운 걸 드셔야 되는 게 아닌가 해서 아까 저기 처음에 그 열이 기운을 상하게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죠?
네.
그래서 이때 좋은 약은 인삼입니다. 인삼. 인삼과 혈액이 이제 좀 부족하게 마른다고 하죠.
네.
부족하게 됐으니까 그걸 보충을 좀 해줘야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맥문동과 오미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사실 한방에서 인삼, 맥문동, 오미자에서 여름 보양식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우리 한방에서 얘기하면 오미자.
아. 인삼, 맥문동, 오미자. 네.
이거는 다 구하기 쉽잖아요. 그죠?
그렇죠.
어, 어떻게 보면 이건 진짜 신토불이, 음, 그런 거죠. 그죠? 음, 인삼 같은 걸 보면, 어, 우리 되게 관찰할 수 있는 곳이 마을 인근 같은 데서 발, 관찰할 수 있는데 이렇게 그 검은 그 차폐막을 이렇게 치잖아요.
그렇군요. 네. 네.
그죠?
그렇죠.
어, 그 인삼이 보면은 뭐 뭐라 하죠?
네.
기운도 세고 대단하죠.
음.
사실 기운이 센 약인데 거꾸로 아까 저 뱀이 열이 강한데 뭐죠?
네네.
아까 냉, 어, 그런 식으로 그렇게 재배를 합니다.
냉혈동물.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산중에서는 그게 그냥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뭐 차폐막 칠 필요 없이 숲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뭐 낮밤의 온도가 또 확연히 다르잖아요, 산중엔.
그렇죠. 네.
어, 그 우리나라는 특히 이런 그 천혜의 조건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인삼을 그 재배하기가 천혜의 조건이었는데, 전에도 뭐 중국에서도 그 진시황 때 그 동방의 그 불로초라고 해서 사실 이거 인삼을 얘기했다고 하는데, 그 중국에서도 우리나라 그 인삼을 소위 말하는 고려 인삼이죠.
음. 그렇군요. 불로초. 네. 네네.
고려 인삼을 가서 한번 이렇게 재배를 해봤는데 그게 안 된답니다.
그렇죠. 아.
우리나라에서 그 키운 그 인삼의 그 고유한 그 기, 그게 안 된다고 합니다.
네.
비슷하게 침도 지금의 중국, 중국 땅에서는 이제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동방에서 왔다 이렇게 많이 기술을 했거든요.
네. 예.
동방에서 왔다. 그때 동방이면은 우리 쪽 조선 쪽이죠, 그죠?
그렇죠.
조선 쪽인데 최근에 저기 압록강 유역에서 그 침의 과거 원형 이런 거를 대량으로 또 발굴도 했다 그러고요.
네. 음. 네네.
어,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네.
<laughs>
네, 라디오 상담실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잠깐 전하는 말씀 듣고 나서 계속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구십팔 점 구 메가헤르츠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을 듣고 계십니다. 저는 세종에프엠 어린이 합창단 안혜슬입니다. 지금 바로 라디오 상담실로 건강상담 질문 보내주세요.
에프엠 구십팔 점 구 메가헤르츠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함께하고 계십니다. 건강과 관련된 모든 질문들 받고 있습니다. 세종에프엠 홈페이지 에스에프엠 점 케이알 프로그램 참여 게시판 글 남겨주시거나 세종에프엠 유튜브 채널 찾아오셔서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다시 듣기 영상에 댓글 남겨주셔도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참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시간 세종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네, 앞에서 여름철에 좋은 음식으로 인삼 말씀하셨고 맥문동 그리고 오미자 말씀하셨었는데요. 네, 인삼에 대해서 쭉 말씀하셨는데 맥문동하고 또 오미자도 궁금하네요, 원장님.
오미자는 다섯 가지 맛이 있는 약인데 그 다섯 가지 맛이라는 거는 그 오장에 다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또 의미를 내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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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기하네요. 네.
네네.
그것까지는 몰랐는데 맛만 다섯 가지인 줄 알았는데 또 다섯 가지 오장육부의 그 오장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네. 그렇죠.
네.
간, 심장, 폐, 비, 비, 그다음에 신장, 콩팥 이렇게 다 들어갈 수 있다는 거고요.
네.
맥문동은 음, 대개 이제 폐로, 폐로 이제 주로 들어가는 거고요.
네. 음.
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맥문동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다, 자동차 그 엔진이 과열되면 뭐가 식혀주죠?
네. 냉각수가 네.
라디에이터라고 그러나요?
네.
그죠? 그 우리 몸에서는 이제 심장을 엔진으로 볼 때 라디에이터가 뭐죠?
네. 폐 말씀해 주신 예예 예.
폐죠. 폐죠. 그렇죠. 호흡을 하면서 그죠?
네.
그 열기를 식혀주고 일사병이나 뭐 열사병이나 초기에 탈의를 시키고 탈의를 시키고 이렇게 그 뭐 부채로 바람을 불, 이제 불어서 식혀주는 게 있거든요.
네. 네. 네.
또 그런 또 기술이 몸에다 뭐 미지근한 물을 이렇게 뿌리고 아니면은 뭐 물수건을 이렇게 대서 응?
아 네. 네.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물기를 주고 거기다 대고 이렇게 바람을 이제 통과시키는 거죠. 통과, 네네, 통과시키면은 그 열이 물과 같이 날아가는 거죠.
응급처치를 그렇게 하는 거군요. 네. 음. 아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이게 폐도 아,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네.
근데 이 폐에 들어가는 그 맥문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갖고 맥문동도 보면은 이 우리 주변에서들 뭐 공원이나 뭐 이런 데들도 많이 심더라고 요새 보면은.
네. 네. 아 그렇군요.
그죠? 어, 약간 그 부추처럼 생겼거든요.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부추처럼 생겼는데.
네.
그러면은 그 이런 약, 약을 이렇게 뭐 해서 뭐 준비하긴 좀 힘들잖아요. 어떤 면에서는. 그죠? 어, 그렇다고 뭐 인삼만 먹는 건 또 이것도 위험하고 이것도 함정이 있거든요.
음. 네.
아까 이제 열이 있으면은 이제 산성으로 이제 좀 연관을 시켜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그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 식품이나 이런 거에 보면 알칼리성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죠?
네네.
어, 뭐 과일이나 채소나 또 제품화된 뭐 이온 음료, 이온 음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네.
이온 음료는 우리가 병원에서 맞는 그 수액제제 있지 않습니까?
아. 네.
그 수액제제의 축소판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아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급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야외 활동 나가시고 이런 분들은 어, 이온 음료 같은 거 챙겨서 가시는 것도 그렇죠, 괜찮다고 봅니다.
네.
위산 분비를 이제 많이 시키는, 음?
네.
그게 뭐라 그랬죠? 화. <laughs> 화를 내고, 응?
그렇죠. 네.
막 쌈박질이라 하죠.
<laughs> 네.
쌈박질에 정신 팔려 있고, 응?
네.
응. 갈등을 일으키고, 응?
네.
이런 거를 좀 평소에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식품 중에는 산성이 좀, 음, 많이 포함되는 것들이, 어, 뭐 레몬 주스, 식초, 토마토, 커피, 탄산음료, 맥주 뭐 이런 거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네네. 그다음에 뭐 계란 노른자 뭐 이런 거.
네.
이분은 이제 지금 이제 이 증상을 없애는 거는 아마 이런 쪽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평소에 이제 예방 측면에서 좀 보면, 어, 우리 해양 쓰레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죠. 네.
어, 해양 쓰레기도 아마 그 온실가스, 어, 이거를 촉발하는 원인 중에 아마 도와주는 원인 중에 아마 하나가 될 수, 충분히 될 수 있거든요.
심각해져. 네. 네. 음.
어마어마하다고 그러더라고요. 해양 쓰레기가.
네. 예.
네. 그 아까 제가 이제 해양수하고 가, 가장 유사한 거를 우리 몸에 이제 혈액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해양 쓰레기가 있듯이 혈액 쓰레기도 있겠죠.
네. 아, 그렇죠.
네. 그러면은 혈액 쓰레기를 만들 수 있는 건 뭔가요? 어, 결국은 음식이겠죠.
네.
그죠? 우리가 뭐 흡수, 저기 흡수하는 거.
네.
음. 그리고 보면은 우리 해양수의 그 산성화처럼 우리 혈관의 그 산성화 현상도 보면은 뭐가 있나요? 콜레스테롤, 그 뭐, 뭐죠? 동맥경화증?
네.
네네. 그런 어떤 찌꺼기가 모여갖고, 그죠?
혈류를 막아버리면 네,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것도 일종의 산성화라고 저는 보, 제가 아니라 그렇게 볼, 볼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네.
그렇군요.
근데 지금 보면은 그 뭐, 뭐라죠? 동맥경화증이나 뭐 우리가 병원에서 검사할 때 뭐 콜레스테롤이 높다, 뭐, 뭐 지방이 높다, 막 이렇게 얘기할 때 보면은 원인을 잘 모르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네. 수치가 높다. 네. 네. 음, 그렇죠.
많고 해결도 잘 안 되는 경우도 많고.
네.
근데 뭐 일단은 그 약을 먹으면 그게 이제 진정은 되죠.
네. 네.
진정은 되고, 물론 어떤 분들은 뭐 이게 몸의 환경이나 이 기간이 좀 오래되지 않은 분들은 이게 뭐 완치가 되는 분들도 있지만, 약을 그냥 저기 뭐야 평생 이렇게 달고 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어, 그럼 이거는 뭔가 착오가 있다는 얘기죠.
음.
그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오염물질, 저는 이제 오염물질로 자꾸 이제 표현을 하는데, 건강식품도 표현, 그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은.
네. 네.
응?
지난 시간에도 한번 경고하셨잖아요.
네네네.
네.
그 우리 그 한의 약책에 보면 그 이제 보약, 그다음에 뭐 일반, 음?
네.
평범한 약, 그다음에 응급약 뭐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는데, 응급약 같은 경우는 뭐 이거는 한 번만 사용하고 더 이상 사용하지 마라.
네. 음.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요.
음.
네.
그러니까 양약도 보면은 그 양약의 그 명약이라고 하는 그 스테로이드 약 같은 경우도 뭐 한 뭐, 뭐 삼 일 정도 사용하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약을 그 강도를 줄이다가 뭐 일주일 열흘 사이에 끊어야 된다.
네. 네. 음.
뭐 이런 식의 그게 있거든요.
그렇죠.
어.
계속 지속하면 안 되는 것들이 많이 있죠.
네네. 그 한의학에서 말하는 그 뭐 보약이라고 일반 분들도 알고 계시는 인삼녹용도 뭐 한 달 이상 쓰지 마라, 두 달 이상 쓰지 마라, 이런 게 있습니다, 사실은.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시중에서 뭐 건강식품이라는 그 이런 이름으로, 음? 어, 이런 걸 뭐 상시적으로 먹는 것도 어떤 면에서는 우리 몸의 그, 어, 기혈순환에 어떤 오염 물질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네. 네.
네.
오늘 어, 라디오 상담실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 온열 질환에 대한 내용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종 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에프엠 구십팔 점 구 메가헤르츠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함께 하셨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언제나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종에프엠 홈페이지 에스에프엠 점 케이알 프로그램 참여 게시판 이용해 주시고요. 유튜브 세종에프엠 채널에도 방송 후에 올라가니까요. 꼭 찾아오셔서 상담 질문과 청취 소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지금까지 진행의 김보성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